반반?
So many.
많아? 많다는 소리. 빨리 먹어야 된대. 맛있다.
헐.
이미 깠어. 이거.
맥주를 주문했는데 미지근한 걸 갖다 주셨어요. 이게 진짜 맛있네. 아, 이건 진짜 추천 메뉴인데? 지금까지 먹었던 새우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가스 걸려서 병원 간 사람들 많아.
맛있어 그냥. 아주 신선한 그 총알오징어가 아닌 것 같고.
다낭 여행 총 16박 17일로 숙소, 조식, 맛집 그리고 가볼만한 곳을 대략 60분 정도로 영상에 담았습니다. 100% 내돈내산으로 제 솔직한 느낌 그대로를 담았습니다. 올라갈 영상 리스트는 댓글에 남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 좋아요만 한번 부탁드려요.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여기 예전에 얼마 전에 수남 네일이라고 여기서 마사지랑 이 네일을 받았던 곳인데 그 옆에 있는 이 레스토랑입니다. 그 푸즈 앤 엔조이라는 식당인데 구글에 저 평이 많이 있고 좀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먹어보러 왔습니다. 들어가서 어떤 음식이 나오고 맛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위기는 네, 이거 one, 이걸
Any flower water?
맞아.
here, 오케이, 이거 one, 또미 one,
The
팀이 1번.
그릴 2만 동, 20만 동, one,
어.
eggplant flavor.
오케이, 이거 one 이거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몇 번?
But you order too much, so many.
반반? So many?
Yes.
많아? 많다는 소리 같아.
아, 많다고?
이게 여기 어떤 거야?
This is the tamarind.
아,
1번, 1, 아, 2, 2.
No, no.
이거? 달라고? 달라고 해? 토마토 소스?
많다고 시켰는데 많다고.
음.
됐지? 오케이, 오케이.
아, 빨리 먹어야 된대. <laughs> 롱타임 두면 안 된대.
아, 빨리 먹어야 된다고?
이게 눅눅해지나 봐.
아, 완탄입니다, 완탄.
어, 어.
이거 빨리 먹으라고?
롱타임 두면 안 된대.
빨리 안 먹으면 눅눅해진다고. 빨리 먹으라고.
그런가 봐. 예린아, 이거 하나 먹어볼래?
빨리 먹으래. 근데 이게 진짜 맛있다고 하던데.
궁금해. 음. 예린아 엄청 맛있대.
먹어봐야겠다.
빨리 먹어야 된대.
먹어볼까?
빨리 두면 맛있대.
소스는 많이 있네.
맛있다.
이 소스가,
소스가 뜨거우니까 맛있네. 왜 빨리 먹으라고 했는지 알겠어.
소스가 맛있네.
뜨거워. 뜨거우니까 조심한데 같이 먹어야 맛있어.
토마토 소스 같은 토마토 소스. 피자, 토마토 맛있는 피자 소스인가?
맛있다.
피자, 그치?
음,
맛있는 우리나라 그 피자, 토마토 피자 소스인가? 그런 맛이네.
음, 음. 야, 부족한 건 여기 찍어 먹으라고?
부족하면 여기다 먹으라는 거지. 소스를 더 줬어. 어떤 사람이 완탄 이게 진짜 맛있어가지고 또 시키려다가 다음날 또 와서 먹어야지 하고 다음날 또 시켰대.
음, 어, 음, 음. 여기 와서?
여기 말고 다른 데.
아, 너무 맛있어서?
맛있네.
맛있다. 되게 달달한데, 예린아?
그냥 토마토 파스타가 고추장이야?
이게 토마토 파스타 소스, 달달한 그런 그냥 소스. 아이들이 좋아하겠어, 아이들이.
맛있다.
나왔습니다. 새우 요리. 이게 새우가 양이 아주 많지는 않네요. 밥이랑 당근으로 예쁜 꽃 모양도 만들고, 이 소스는 무슨 소스인지 모르겠네.
궁금하다.
무슨 맛이야?
완전 맛있어.
소스 맛있어?
바베큐?
바베큐 소스야? 저희 싸이공도 이렇게 하나씩 시켰습니다. 싸이공.
이거 다 큰 거죠, 쌀공은.
어? 왜 안 시원해?
아, 시원해? <laughs>
시원한 거 없어요? Cool beer. Cool.
이미 깠어, 여보.
아, 맥주를 주문했는데 그냥 미지근한 걸 갖다 주셨어요. 이게 주문하실 때 시원한 맥주를 달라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벌써 이거 줄 때 항상 그 병따개를 따서 가져와 버려가지고 이거 바꿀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그냥 시원하게 안 좋으니까 바꿔주신다 했는데 그냥 먹기로 했습니다. 그냥 얼음에다 살짝 이렇게 넣어서 바로 먹으면 시원하니까 맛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 그냥 이렇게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뭐 맥주 주문하실 때는 그냥 시원한 맥주 먼저 달라고 하세요. 새우. 이건 소스는 같은 소스인가? 많이 안 매워. 먹을만해. 이게 소스 찍어서
그치? 근데 까서 그렇지 양 많은 거야.
와,
매운데 맛있게 맵지 않아?
진짜 맛있네. 이게 맛있습니다. 이렇게 새우를 까서 줘가지고 먹기도 편하고, 소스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맛있네. 소스가 다 맛있네.
소스에다 밥 비벼 먹어도 되게 맛있겠다. 아, 이거 진짜 추천 메뉴인데?
맛있다. 오빠가 계속 고르고 싶어하던 이유가 있었구나.
지금까지 먹었던 새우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로. 이거 무조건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내가 후기 찾았을 때 자기 신랑이 먹어본 것 중에 여기 제일 맛있다고 했대.
그래. 나도 지금까지 먹은 새우 중에 제일 맛있어.
왜냐면 자극적이야. 간이 세.
아, 자극적이고 간이 세?
어, 어, 어,
아니, 내가 자극적이고 간이 센 걸 좋아하지. 자극적이고 간을 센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서 드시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어.
맛있습니다.
향신료 맛도 거의 안 나고 맛있네.
아, 그치. 처음 뭐 베트남 음식 향신료 들어가 못 드시는 분들도
이거 완탄도 너무 맛있어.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너가 왜 또 떼먹었어? 우와, 뭐야?
아, 몰라.
신기하다.
도미튀김이 왔습니다. 도미튀김. 아, 비주얼은 정말 죽입니다. 한 10,000원 정도로 굉장히 괜찮습니다.
밥이랑 맛있네.
이거랑 그치.
안 시키길 잘했네.
여기는 밥이 다 기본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별도로 밥을 시키지 않아도 돼요. 이거 맛을 봐봐. 이게 무슨 맛이야? 뭐지?
야채 조림?
그럼 가지네, 가지.
원래 이렇게 했나 봐.
가지조림이네. 가지조림이 잘못 시켰어.
자를 때,
국물 있는 거 뭐라 했는데, 그지?
가지조림이야? 조림이야? 근데 왜 에그포시라 그러지?
몰라. 뭐 저희가 생각하는 게 아닌 다른 걸 시켰네요. 약간 국물 있는 걸로 시키려고 했는데,
먹고서는 그림 보고서 골라 달라고 시켰어야 됐나 보다.
그래, 이거 봐봐. 내가 그게 아니라고 했잖아.
해산물.
해산물 시켰었어. 이게 뭐냐고 물어보고 시켰어야 되는데.
그러네. 여기 맛있어.
가지조림도 그냥 밥 비벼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밥 반찬이네, 밥 반찬.
밥 반찬이야. 그냥 밥 반찬이야. 맛은 괜찮네.
맛있다. 응.
그리고 도미조림입니다. 도미.
와, 어떻게 이렇게 하지? 신기하다.
좀 짭조름하고 여기 훨씬 자극적이다.
맛있어? 그래서 맛있다 했나 봐.
자극적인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저기 QQ보다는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무조건 여기?
훨씬 맛있네.
잘 튀겼다.
훨씬 맛있어.
오빠 여기 가시 걸려서 병원 간 사람들 많대. 옥돔 가시가 되게
아, 그래? 가시 걸려서 병원 사람 많아? 여기 그럼 가시 빼준 병원도 있어?
그냥 큰 병원 가는 거 아니야?
그냥 병원 가는 거야?
종합병원? 응.
아, 생선 먹을 때 조심해야 되겠네. 가시 걸리니까.
응, 되게 맛있다.
근데 이게 훨씬 더 양념이 좀 강하고 훨씬 맛있어.
응. 그거 잘 튀겼다. 많이. 응.
저는 솔직히 QQ보다는 여기 <laughs> 추천합니다.
아, 진짜?
QQ보다 여기가 더 훨씬 맛있네요.
큐큐도 맛있었는데.
맛있었는데 거기보다 여기가 더 맛있다.
응.
난 내 기준으로.
두 번 가서 그래.
어?
두 번 가서.
두 번 거보다 거기는 좀 약간 좀 심심했는데 맛이 여기는 좀 약간 짭조름해서 맛있어.
오빠가 좀 심심했어. 음.
그냥 양념을 강하게 해서 맛있어.
싱겁게 드시는 분은 거기가 맞고, 여기는 진짜 자극적이고.
그치. 싱거운 거 좋아하시면 거기에 맞고, 좀 약간 좀 짭조름하고 좀 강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자극적인 맛을 여기가 훨씬 나은 것 같아.
어. 큐큐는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너무 좋았어.
근데 어디는 여기 다 안 친절한 사람이 없어. 다 친절해.
맞아, 그러네.
여기 기본적으로 다 친절이 베이스로 다 깔려 있는 것 같아. 도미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음식이 다 깔끔하고 굉장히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다.
다 맛있습니다.
음. 맛있어.
맥주만 딱 시켰을 때 시원한 걸 줬어야 되는데 바로 미지근한 걸 줘가지고 이 그릇에다 엄청 담아줬어요. 내가 아까 그 맥주가 안 시원하다고 막 뭐라 그랬더니 <laughs> 민망해서 그런가 얼음을 이렇게 주셔버렸네요.
미안해 했어, 되게. 시원한 맥주를 꺼내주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Potato one, 이거 one.
Right. Yes, sweet.
아, 이거
Yeah. 8,000원,
오케이. 9,000원.
1,000원.
감자튀김이 나왔습니다. 감자튀김. 어느 그 리뷰에 의하면은 감자튀김을 잘못 시켰는데 <laughs> 인생 감자가 되었다는 그 감자튀김 얼마나 맛있길래 한번 먹어볼까요? 인생 감자랍니다. 다른 분의.
맛있어? 우리 아까 아침에 집에서 먹은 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바로 튀겨나와서 따끈따끈하다.
이거 먹어볼게.
자, 총알 오징어입니다. 총알 오징어. 오늘 먹은 식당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 번 더 오고 싶었는데 오늘이 마지막 날이어가지고 올 시간이 없어서 배부른데 불구하고 또 맛이 궁금해서 또 더 시켰습니다.
숙소 이동.
하루만 더 있었으면 한 번 더 와가지고 이것저것 더 시켜서 먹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이렇게 이제 총알 오징어도 한번 시켜봤습니다. 맛이 어떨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지금까지 먹었던 식당 중에서 제일 괜찮았던 것 같아요. 많이 안 알려져서 그런지.
정말 맛있습니다.
구글
구글 후기가 많다고 한 2,600개 정도.
리뷰. 어.
저희가 이게 찾아온 이유가 구글 후기가 많아가지고 찾아왔는데 굉장히 잘 찾아온 것 같아요.
그리고 후기 일단 1,000개 넘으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 카스파 치는 것 같아.
굉장히 맛있습니다. 한번 이거 꼴뚜기 한번 볼게요. 꼴뚜기.
꼴뚜기야? <laughs> 청알 오징어랑 꼴뚜기랑 같아?
꼴뚜기가 청알 오징어인데 꼴뚜기처럼 생겼어. 아니 뭐 그냥 꼴뚜기 좀 작지.
꼴뚜기도 이렇게 커? 아, 더 작아.
작은데 그냥 꼴뚜기라고 하는 거지. 청알 오징어 한번 맛 한번 보겠습니다. 청알 오징어.
그치?
확실히 여기 음식점이 맛이 좀 강하긴 강해. 맥주 안주입니다.
어.
좀 무리를 했어. 너무 배부르다.
배불러도 맛있어?
배불러도 뭐 괜찮은 것 같아. 네, 오징어는 총알 오징어를 먹다 보니까 약간 살짝 비린 맛이 살짝 나네. 그러니까는 이게 아주 신선한 그 총알 오징어가 아닌 것 같고 아주 신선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배불러서.
100% 아주 신선하지 않고 그냥 먹을 만은 한데 살짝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근데 다른 데서 먹었던 거랑은 좀 탱글탱글한 맛을 원했는데 약간 좀 무른 맛이라 해야 되나, 여보?
그러니까 약간 이제 원래 해산물이 살짝 오래되면 약간 그런 맛이 나잖아.
그치? 물러지지? 어, 탱글탱글한 게 없지.
근데 이거 뭐 해산물 자체가 아주 신선한 해산물은 아닌 것 같아.
근데, 근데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딴 데서 먹어봤는데 똑같았어.
딴 데서도 그래? 근데 맛은 훨씬 맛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나는 별로 내가 청알오징어 나는 내 스타일이 아니더라고.
그러네. 총알 오징어가 여기는 또 기대를 해봤는데 괜찮다고 해서 기대를 해봤는데 양념은 맛있습니다.
어. 똑같아. 근데 양념이 맛있어.
그리고 그냥 뭐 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약간
원래 이게 식감이 그런가? 난 탱글탱글했으면 좋겠는데 좀 터져. 식감이 터져.
활어를 딱 먹으면 약간 이런 맛은 안 나는데 살아있는 걸 아까 실온에 한 몇 시간 놔두면은 살짝 이게 맛이 가잖아. 그런 맛이 살짝 나긴 해. 아주 신선한 해산물이 아니라는 거지. 후식으로 이제 수박이랑 이렇게 과일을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과일로 이제 입가심하고 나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많은 종류를 이제 주문했고 총 나오는 비용은 90만 동 정도 됩니다. 90만, 우리나라 돈으로 한 45,000원 정도. 이제 6가지 메뉴에서 저렴하게 먹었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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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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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